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계시록 16장 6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피를 흘린 자들입니다. 왕을 모시면 백성들은 왕에게 절대 순종해야 합니다. 왕은 자신의 백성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해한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로마는 황제 숭배를 강요하면서 하나님 백성을 괴롭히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대한 심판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쏟아 놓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첫 번째 천사가 와서 대접을 땅에 쏟았습니다. 그러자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에 경배한 자들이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납니다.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인해서 몸이 괴롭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백성을 피 흘린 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두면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우습게 볼 것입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주의 백성을 죽였으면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당연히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두려워서 하나님을 믿을 것입니다. 종기만 났고 끝난다면 죄를 뉘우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가장 무서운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징계가 작기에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고 마지막 날까지 악을 행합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저주임을 알지 못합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두 번째 대접이 바다에 쏟아지자 바다가 죽습니다. 애굽의 재앙에서는 강이 죽어 피가 되었습니다. 대접 심판에서는 바다가 죽어서 피가 됩니다. 애굽은 나일강이 중요하지만 로마는 바다가 중요합니다. 로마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지형도 지중해를 품는 모습입니다. 로마의 젖줄이 피를 흘리며 죽어갑니다. 지중해를 중심으로 세계로 뻗어나갔던 로마가 지중해가 막히고 육로로만 사용한다면 반신불수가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백성의 피를 흘린 자들을 반신불수로 만들어버리는 무서운 심판입니다. 4절을 봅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린 자들에게 임한 세 번째 재앙은 강과 물의 근원이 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을 피 흘리게 한 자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에게 대한 엄위한 심판입니다. 5절로 6절을 보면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물을 지키던 천사도 강과 물이 피가 된 하나님의 심판이 옳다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피 흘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인 물이 거부됩니다. 피 흘린 자들은 자신 앞에 펼쳐진 하나님의 은혜가 피로 변하여 먹지 못하게 됨을 볼 것입니다. 네 번째 대접을 해에 쏟자 해가 권세를 받아서 불로 사람들을 태웁니다. 태양은 정한 법칙에 따라 움직이며 사람들에게 유익을 줍니다. 태양의 위치를 이탈하면서 사람들에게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 백성을 해하는 자들에게 심판하십니다. 모두에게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거두십니다. 그것이 미미하게 보여서 악인들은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서운 저주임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백성을 해한 자들을 찾아내어 반드시 벌하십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은 로마의 강력한 세력 앞에서 굴하지 않습니다. 로마의 위협 앞에서도 당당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파워입니다. 이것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어떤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도 위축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어려움 속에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한번 경험해보는 그런 날이 되면 어떨까요?